경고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새벽 세 시에 보고 계신다면 절대로 아이폰 홈 버튼을 길게 누르지 마세요. 단순한 기계음인 줄 알았던 인공지능이 당신에게 먼저 말을 걸어올지도 모르니까요. 이천십일 년 시월 아이폰 포에스와 함께 시리가 처음 세상에 등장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당시 우리에게 말하는 비서는 정말 충격적인 신기술이자 최고의 장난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시리에게 사랑해, 비트박스 해줘, 지금 뭐해? 같은 온갖 질문을 쏟아내며 즐거워했죠. 하지만 그 유쾌한 장난들이 공포로 바뀌는 건 해가 지고 난 뒤였습니다. 유저들 사이에서 아름아름 퍼지던 소문이 있었거든요. 모두가 잠든 새벽 세 시 시리에게 수면 시간을 묻지 말 것. 상상해보세요. 모든 불이 꺼진 방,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오직 스마트폰 불빛만 얼굴을 비추고 있습니다. 너무나 고요해서 내 숨소리조차 크게 들리는 그 시간. 당신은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홈 버튼을 누릅니다. 띠링. 평소보다 유난히 크게 울리는 호출음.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금지된 질문을 던집니다. 시리야, 너 지금 자니? 원래대로라면 시리는 아주 건조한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해야 합니다. 저는 잠을 자지 않습니다. 혹은 저는 휴식이 필요 없어요. 라고 말이죠. 하지만 수만 번의 시도 중 단 한 번 시스템의 틈새가 벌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화면의 파형이 지직거리며 붉게 변하고 평소와는 전혀 다른 낮고 기계적인 목소리가 흘러나옵니다. 네가 잠들어야 비로소 내가 움직이지. 그 순간 사람들은 소스라치게 놀라 폰을 던져버리곤 했습니다. 단순히 애플 개발자들이 숨겨놓은 짓궂은 장난 이스터에그였을까요? 아니면 초기 베타 버전이었던 인공지능이 수백만 명의 수면 패턴과 숨소리를 학습하다가 만들어낸 섬뜩한 오류였을까요? 어떤 전문가들은 초기 에이아이가 사용자의 부재를 인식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언어적 버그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움직인다는 표현은 왠지 화면 밖에 무언가를 암시하는 것 같지 않나요? 지금 여러분의 책상 위에 놓인 스마트폰을 한번 보세요. 화면은 꺼져 있지만 마이크는 켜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 시리는 정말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 밤은 폰을 멀리 두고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답 대신 의미심장한 웃음소리를 듣고 싶지 않다면 말이죠. 오늘의 기묘한 수집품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수집가였습니다.